껌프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몽입니다.
네, 오늘은 시나리오 유전의 발견 탈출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 6일간 여기서 살았다. 이제 빠져나. 여기엔 좀비가 있을까? 2, 3인용. 야, 한 명은 한 명씩 따로 가야 된대.
그래?
넌 어디로 갈 거니?
글쎄.
일단 와봐.
알았어. 나는 이쪽 가운데로 갈게.
난 이쪽으로 갈게.
그래. 점프 잘해야 되는데. 나 시작하자마자 죽네.
나 원래 점프 잘해.
에이. 나 여기 뛰었다.
야, 거긴 누구나 뛰어.
그래? 과연 그럴까?
태야.
에이.
야!
그래도 너보다는 늦게 빠졌어.
아니야. 이번엔 죽지 않을 거야.
너 크리에이티브로 바꿨냐?
아니?
뭐 그런 말 하지. 죽지 않을 거야.
안 죽었지.
야, 나 화장실 좀.
그래. 갑자기 화장실 타이밍이 이어지는데.
이거 왜 이렇게 보냐.
이승관은 화장실에 가서 과연 이승관의 운명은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멍이고, 야, 얼른 와. 과연 이승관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야, 나 영상 접을까 생각 중이다. 이것도 개노잼 아니야?
야, 나 갔다 왔다.
이것도 핵노잼 아니야, 혹시?
아니거든. 야, 잘만 하면 돼.
김예은이, 야, 김예은이 이것도 어떤 김예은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응. 근데 내가 여기까지 왔나?
그 김예은이라는 아이는 제 영상이 노잼이라고 하는데요.
에이.
그래서 한번 김예은이 좋아할 만한
아! 여기 스켈레톤.
꿀잼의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영상도 개노잼일 것 같네요.
아, 나 좀비. 나 좀비한테 쓰러져.
야, 나 한 번도 안 죽었죠, 현재. 아, 한 번 죽었지. 나 현재 안 죽었다. 야, 그냥 얼른 와.
알았어, 좀비들.
내가 난이도 껐다.
그래?
응.
어, 그래.
으아! 헤드샷!
너 크리에이티브로 바꿨지.
아니, 떨어지니까. 그리고 나 여기까지 왔는데, 저기로 떨어졌단 말이야. 혹시 김예은 또 개노잼이라고 하는 거 아니라?
에이. 이런.
야, 나처럼 이렇게 멀리 좀 와라.
난, 아, 난 직접 가겠어. 너처럼 크리에이티브로 가.
그래도 난 크리에이티브를 딱 두 번 바꿨어.
나 한 번도 안 바꿨어.
헤드샷.
거의 점프에 성공.
오, 됐다. 거의 다 왔음.
이거 탈출 맵인데 엄청 어렵네. 하긴 탈출 맵이 어렵긴 어렵지.
어떤 이승관이란 아이는, 아, 김예은이란 아이는 내 영상이 개노잼이라고 하는데 과연 껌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야.
다음 시간에 계속.
무슨 계속.
야, 나 이쪽까지 왔는데 이제 어떻게 하지? 이쪽 또 점프해야 돼.
에이.
왔다! 야, 나 도착했어! 아니, 이쪽이 위였어, 그냥. 야, 이쪽 위야. 야, 뒤에 봐봐, 뒤에. 그냥 여기였어. 그냥 여기야, 여기.
허.
야, 그냥 올라와도 되겠다. 크리로 바꿔.
그래.
야, 올라와봐, 올라와, 그냥. 야, 우리 점프 고생한 거였어.
허.
야, 이쪽으로 와. 정말, 정말 이상한 이야기인데요.
그러네요.
야, 여기 때려.
미안. 어차피 너 크리를. 아.
저 세이브. 야, 세이브하자.
야, 저기까지 올라가 보자.
그래.
이거 탈출.
과연 인생은 어떻게 될 것인가. 다음 시간에 계속.
다음 시간에 계속.
개소리야. 야, 같이 좀 가자고.
너가 세이브 강추?
같이 좀 가.
올라가야 돼.
아, 진짜 개노.
저렇게 올라가자.
야, 김예은이 우리 영상 개노잼 하기 전에 우리가 개노잼 하기. 야, 또 올라가야 돼?
괜찮아. 크리로 바꾸면 돼.
야, 뭔지 알겠다. 알고 보니,
응. 아, 그냥 가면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이쪽에서 시작이고, 야야야, 이쪽에서 시작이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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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개고생한 거야?
어,
똥 깨우려면.
이쪽으로 일단 가야 돼. 똥개 훈련한 거야. 아, 진짜. 야, 이쪽은 그냥 크리로 가자.
응.
갑자기 기적이 일어났어. 하나님이 내가 너무 착하다고 여기 이렇게 크리로 바꿔주신 거야. 야, 역시 난 너무 착해. 이 엉아님을 따라하라고. 이 엉아님. 야, 이제 서바이벌로 바꿔.
아, 또 올라가야 하네.
야, 서바이벌로 바꿔.
바꿨어.
야, 또 올라가야 돼? 야, 이쪽은 쉬우니까 그냥 올라가자. 역시 난 착해.
그래.
으아, 짜, 짜!
잠깐.
야, 이렇게 갈 수 있겠니, 너?
갈 수 있지. 이 행님을 따라하려.
하나님이 날 크리로 바꿔주셨다고. 하나님이 날 크리로 바꿔주셨다고.
야, 무슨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시 이제부터 계속 착하게 살게요.
뻥치지 마.
역시 난 너무 착해서 하나님이 크리로 바꿔주셨다고. 야, 또 다시 여기로 왔는데? 야!
응?
여기 깨면 다시 이쪽으로 와!
어.
개노잼. 이 탈출이 노잼이면 내 영상도 노잼이야.
영상 찍고 있냐?